시작합니다. 경치로. 지기지. 자, 오늘은 간만에 일반 등산. 아, 육수가 육수를 쭉쭉 뽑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 시간은 절대 오후 시간에는 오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. 야, 햇빛이 작살이. 아, 다시. 아, 아우, 가뜩이나 돼지고 통북이 되겠네, 아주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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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수가 쭉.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바위산을 싫어하고 이런 오솔길 있는 산 좋아해. 여름에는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이런 산이 또 설경이 나와요. 바위산에 뭐, 뭐 있어요? 아무것도 없지. 바위 왜 오르는 거야 도대체? 도가니 아프게. <clears throat> 그러다가 막 추락사도 나오고 그러는 겁니다. 오솔길. 그래 바위 같은 거 밟을 거면 그냥 아파트. 예, 아주 아파트는 어디 빌딩에 있는 계단을 올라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거기는 무조건 그늘이잖아. 그렇죠. 자, 윤상이 부릅니다. 이별. 사랑의 이, 이, 그늘인가? 아씨, 까먹었다. 아, 이거 봐. 치드야, 치드야, 피톤치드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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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등산길 왔네. 아, 역시 노알콜 등산이다 보니까 평소 조금 힘이 덜 듭니다. 아, 기분 탓일까? 근데 원래 이 정도 햇빛에는 원래 어지러워야 되는데 아, 오늘 안 어지럽네. 아, 아, 녹음이 나를 울리네. 날 울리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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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사람이 없고 한적한 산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. 그리고 시원해요. 노알콜 가자.